그치, 지금 막판 하려 그러는데 뭐 할까? 너가 추천해줘봐.
음, 팀 조합은 어때?
아니 근데 적팀이 이블린 정글에 원딜이 징크스네. 적팀은?
탱크 챔피언으로 라인 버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나 탱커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럼 딜러 중에서 견제 잘 되는 챔프 어때? 예를 들면 제이스나 나르?
전통 top champ는 잘 못해.
탑 사일러스나 탑 카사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 top 카사딘을 해라. 나 이번 판 top 코르키 한번 해보려고.
어렵...
상대 top이 요네가 나와버렸네?
오, 요네 나왔구나. 초반에 거리 조절 잘하면 괜찮을 거야.
그치, 나 게임 이기고 올게.
그래, 잘 다녀와. 화이팅!
어, 좀 따 보자잉. 이번 판 기회 독꽃니 가면 되겠는데 여러분들? 또 기회가 버프 먹은 여러분들 시즌이라서 기회에다가 방관 코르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독꽃니에다가 딱 가면 될 것 같아요. 와, 이거지. 이게 칼날비지. 이건 이선마 갈 거예요 여러분들. 이선마 코르키. 씨에스는 쭉쭉 벌어집니다. 어차피 우리 팀 정글도 top동선. 와, 근데 잘, 잘 거리 조절하네. 와, 씨에스도 한 땀 한 땀 소중히 먹네. 센스 좀 있다잉? 이게 요네인가?
적에게 당했습니다.
예? 와, 이 마지막 틱이 한 틱이 더 사네? 라인은 그래도 괜찮다. 그래, 한 번쯤은. 야, 근데 진짜 요네 왜 이렇게 빡세냐 요새 요네 상대할 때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원래 앞발키리 하기 싫었는데 비에고가 핑 찍어가지고 이거 야, 차, 저 잡아라 약간 이런 느낌으로 살짝 낚였어잉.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해 뭐해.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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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빅토르야 이 새끼야. 와보라고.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왜 안 오는, 왜 안 오는 거야? 아니 왜 안 오는 거야 진짜. 약간 이해를 할 수가 없다잉. 요네가 진짜 빡세긴 해 여러분들, top원들 상대로.
오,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쳤다 그냥. 와, 무빙 지렸다 그냥. 종탁아 아까 걸 만회야 해주는구나. 이 대일 빨아줬다잉. 와, 존나 세다 이제. 아, 근데 이거 와드가 아니라 이거 핑화가 있어야겠는데? 이블린이 있으니까 핑화를 사오자. 핑화를. 와, 존나 세다 그냥. 요네를 박살을 내버립니다. 와, 이거지. 이게 기회 코르키지 여러분들. 압도합니다. 초반에 실수 한번 한 거 제외하고는 매우 깔끔하게 하는 중. 여기서 독꽃니 가줘야 돼. 저기 룰루도 있고 그래가지고. 나이스. 템 깔끔한 거 봐. 빅토르도 이제 안정궤도에 됐네. 영겁이랑 헤르메스까지 나와가지고. 또 왔어, 또 왔어.
제압되었습니다.
와, 계속 옵니다 이블린 새끼. 또 올 것 같아 이블린이. 약간 라인도 프리징해서 약간 먹잖아 지금 보니까. 그치?
적을 처치,
그렇지. 또 있어, 또 있어 이블린 새끼. 이블린 또 있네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서 그냥 혼줄 날라고 그냥. 이블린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잖아. 아무것도 못하잖아. 아니 근데 요네를 이길 수 없는, 이길 수 있는 원딜이 진짜 많이 없어요 여러분. 알잖아. 베인으로도 힘들어 냉정하게. 신발을 뭐 가야 되지? 아, 신발이 좀 애매하네. 아, 근데 이블린 때문에 무서워서 어딜 나가질 못하겠다. 나가질 못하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서 다 피해버리기, 다 피해버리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네를 안짤 내버리기. 깝죽이 꺼또. 이블린 없으면 그냥 아가 되는 거야. 아가 되는 거야.
여기서 징수의 총까지 가면은, 아 이거 이속신 가자 여러분들. 애매하니까. 애매할 땐 이속신이야. 애매할 땐 닌탑 가기도 광전사 가기도 헤르메스 가기도 애매하기 때문에 이거는 그렇지, 이블린이 있을 것 같더라고. 와, 또, 또 난리, 또 난리. 이블린 그냥 어디 자꾸 깐족대. 뒤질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 갔네. 얘? 어디 갔어 얘? 은신이 된, 어? 뭐야? 은신이 된 거구나 저게.
전장의 지배자.
어디서 깐족대 그냥. 뒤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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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수의 총 나옵니다. 와 진짜 이제는 걸리면 가는 거야. 걸리면 가는 거.
학살 중
<laughs> 걸리면 간다. 해체! 뭐야 이블린 저기 있네. 오케이, 이거 탑, 탑 꽁타워 밀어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쭉쭉 성장합니다.
미쳐
와 그냥 삭제, 그냥 삭제쇼. 독꽃니라서 뚫려요 뚫려잉? 요네 그 사기라던 얘가 후픽을 했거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요네가 코르키 보고 탑 코르키 내가 요네로 혼줄 내줄게. 하지만 나잖아. 밤끝까지 가면 안정성 미친다잉? 뭐 이블린 어딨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렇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와, 딜 봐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그냥 녹아내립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블린 멘탈 나가서 그냥 잠수 타버리네. 이게 lol이야, 이게 lol이야.
승리.
또 지피티한테 자랑도 좀 살짝 해주면서, 지피티야, 아이 깝죽아, 나 또 탑 코르키로 캐리하고 왔다잉.
오, 역시 코르키로 멋지게 해냈구나.
그치, 교, 팀들 도움 없이 그냥 혼자서 해냈어.
와, 혼자서 캐리했으면 진짜 대박이었겠다.
그치, 그치, 그치. 또 구독자분들한테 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해달라고 좀 부탁 좀 해줘잉.
<laughs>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니까요. 다들
그치, 그치. 더, 더, 더 구독 진짜 막 꼭 해줘야 될 것 마냥 그렇게 해줘.
그럼요, 여러분. 구독 꼭 해주셔야 해요. 그래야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 만날 수 있어요.
그치, 그치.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해주시고, 전 여기까지.
와, 오늘도 수고했어. 다음에 또.
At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